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배시혜 멘토 기자, 이천이십사 갑진년이 시작된 지 어느덧 한 달 정도가 지난 요즘 내가 다짐하게 된 것이 하나 있다. 바로 배달시켜서 먹지 않고 집밥 차려서 먹기이다. 어느덧 자취 삼 년 차가 된 나의 의식주 중식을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게으른 대학생의 하루 사서 하루 먹기라고 설명할 수 있을 테다. 말 그대로 그날에 먹을 건 그날 구매해서 모조리 쓰고 식재료가 남는다면 다음에 써야지 에서 생각하지만 결국 그 식재료가 향하는 곳은 내 배속이 아닌 음식물 쓰레기통이다. 어렸을 때 요리사가 꿈이었을 정도로 요리하는 걸 좋아한다. 저번 동지에는 혼자 팥죽을 끓여 먹기까지 했으니 말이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조금이라도 진이 빠지거나 고된 날에는 프라이팬 하나 들기도 힘이 들어 그보다 가벼운 휴대폰을 들고 배달 앱을 켜게 된다. 시리얼을 몇 달 내내 저녁으로 먹었던 경험이 있는 만큼 입이 짧은 편은 아니지만 매 끼니 새로운 음식을 먹지 않으면 밥을 먹을 때 흥이 나질 않는다. 본가에서 살 때는 부모님께서 주시는 밥을 그대로 받아 먹느라 몰랐지만 밖에 나와서 나 혼자 살게 되니 나는 생각보다 굉장히 깐깐한 입을 가진 사람이었다. 사실 집밥 차려 먹기를 다짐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대략 일 년 전에도 배달로 인한 지출과 달고 짜고 매운 배달 음식 때문에 축적된 나의 보호지방이 너무 두터워져 집밥 차려 먹기를 다짐했었다. 그때는 나름 일주일 식단표도 짜고 이번 주 식재료 예산은 얼마며 어디서 뭘 시킬지 등등을 구체화해서 실행했다. 그 과정에서 망각한 건 내가 이걸 매주 행할 만큼 부지런한 사람이 못 된다는 점뿐이었다. 식단표를 짜는 것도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내가 싫어하는 식재료라도 배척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든 요리 방법을 찾아서 넣어야 한다. 한 가지 식재료를 한 가지 조리 방법으로만 먹으려고 하면 물릴 게 분명하므로 다른 조리 방법도 찾아서 일주일 안에는 모두 먹어야 한다. 무엇보다도 식단표를 이행하다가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지령처럼 내려온 날에는 그 전에 인내심이 잘 발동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다. 일 년 전에 나는 그런 힘겨운 과정을 견뎌내지 못하고 또다시 배달 앱을 켜는 형태로 항복의 깃발을 내걸었다. 그렇지만 실패의 경험이 있다면 성공이라는 완성 역시 존재해야 하는 법. 이번에 내가 선택한 방법은 나에게 선택지를 주지 않기이다.
집밥을 차려 먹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휴대폰에 있던 배달 앱을 모조리 다 지웠다. 배달이라는 선택지를 내 반경에서 없애버린 것이다. 그리고 채소를 정기적으로 배송해주는 어글리어스를 구독했다. 내가 선택한 스탠다드 팩은 십오 영 영 영 원에서 이십 영 영 영 원 사이로 오 종 이상의 채소를 받을 수 있고 조리법과 보관법 권장 소비 기간까지 함께 종이에 프린트해서 보내주기에 날짜가 지나 썩어버리는 걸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마지막으로 집을 깨끗하게 치우기 시작했다. 이 문장을 본다면 다들 집의 깨끗함과 요리해 먹기에 무슨 연관성이 있냐고 의문을 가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듯 깨끗한 집에 있다면 뭐라도 할 의지가 생기지만 더러운 집에서 산다면 내 마음 상태부터가 태만해져서 결국 더 편한 곳 배달로 손이 가게 된다. 배달 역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음식이 도착하는 도파민의 일종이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평소였으면 너저분했을 집을 바로바로 치우고 깨끗하게 유지하며 나만의 집밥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다. 물론 이번 챌린지 역시 일 년 전처럼 흐지부지 끝이 날지도 모른다. 배달을 한번 시켰다는 이유로 챌린지 종료를 선언해버릴지도 모르고 말이다. 하지만 새해 새 마음 새 뜻을 품은 이상 이번만큼은 내가 원하는 결실을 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든다. 이 다음에 누군가 내게 집밥 챌린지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물으면 분명 현재 진행형이다라는 답변이 나올 것 같은 그런 확신 말이다.